드립니다. 저는 1대1 과정을 또 다른 사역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1대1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굳이 바쁘고 힘든 상황인데 그 가운데서 다른 사역을 맡아야만 할까? 찬양팀 사역도 하고 있고 과외도 하고 있고 너무나 바쁜데 맡아야만 할까? 하고 하지 않으려는 마음이 생각이 더 컸습니다. 그러나 목사님과 집사님들의 강력한 권고와 권유에 1대1 과정을 시작하게 되었고 처음 몇 주간은 매주 천안과 김포를 왕복해야 한다는, 심지어 새벽에 일어나서 새벽기도까지 참여해야 한다는 그런 사실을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1대1 과정과 이 또한 훈련의 과정이라는 류은하 선생님의 말씀에 마음을 다잡고 1대1에 임하려고 했지만 장거리를 오가는 그 고된 시간 속에 심신은 항상, 몸과 마음은 항상 피로했고 몇 주 동안은 숙제조차도 새벽기도조차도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새벽기도와 말씀이 익숙해질 때쯤 1대1 과정이 끝나게 되었습니다. 1대1 과정 중 본격적인 수업에 들어가면서 사실 저는 어느 정도 신앙적인 지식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고 생각했고 제가 잘하고 있다고, 그리고 또 제 자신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매우 교만하고 자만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수업에 임했는데 주님께서는 제 생각과 마음을 철저히 무너뜨리셨고 주님의 가치관으로서 다시 세우셨습니다. 제 약한 부분을 철저히 공략하셨고 그 부분을 이겨나갈 수 있는 희망을 주셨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제가 했던 사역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던 것인지 아니면 나의 생각과 나의 능력으로 계획했던 것인지 돌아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했던 믿음이었는지 신앙생활이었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중고등부 교사를 하면서 또 한 집안의 장남으로서 아이들에게만 의무를 강조했던 제 모습에 너무나 부끄러워졌고 제 뒤를 이을 다음 세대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어줘야 한다는 책임감과 마음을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에선 주님의 자녀로 잘 살고 있었는지, 주님의 자녀로서 세상에 좋은 본보기가 되었는지 저 자신에 대해서 크게 반성하였고 생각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경솔함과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반항으로 하나님의 얼굴에 먹칠하고 있었진 않나라는 생각에 너무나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받았던 교육을 제가 완벽하게 이수한 것도 아니고 모든 내용을 기억할 수 있었던 만큼 제가 똑똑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 1대1 과정을 통해서 제 삶과 신앙 가운데 작은 변화 혹은 큰 변화가 일어날 것을 저는 장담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기에 사람이기에 때론 넘어지고 실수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하지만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셨던 변화와 희망을 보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도록 주님께서는 제게 용기를 주셨습니다. 매 사역마다 주님의 은혜로 하며 감사로 임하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에서 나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이번 교육 과정을 통해서 깨닫고 새학기 새로운 대학 생활로 흐트러질 수 있는 마음을 주님께서 믿음으로 다잡을 수 있는 방향성을 주셨습니다. 삶과 신앙 가운데 바로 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서 불안했던 과거와 앞으로도 불안해할 수 있지만 주님이 주신 이 은혜로 주님께서 저를 위해서 준비하고 예비하신 그 길을 기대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저를 이끌어주시고 지도해주신 유은아 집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1대1 과정을 맡아 이끌어주신 목사님 그리고 김희정 권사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까지 저를 인도해주신 하나님 놀라운 계획에 영광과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